네, 진사로입니다. <clears throat> 오십칠 회 한능검 심화 십일 번부터 해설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리의 상황이 나타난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것은 하고 물었어요. 자, 행영 병마 별감 승선 최홍종과 이부상서 문관이 여진, 추장, 거위 등에게 타일러 말하기를 너희가 구성의 반환을 요청했으니 마땅히 이전에 했던 약속처럼 하늘에 대해 맹세하라 해가지고 맹세를 한 거예요. 지금 맹세를 마치고 물러갔다. 그러니까 최홍종 등은 길주부터 시작하여 차례로 구성의 전투장비와 군량을 내지로 들여왔다라고 돼 있네요. 자, 지금 이거 읽어보시면 상황은 아시겠죠? 이게 구성의 반환이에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구성이라는 게 동북 구성이라는 사실은 알 수가 있습니다. 여진이기 때문이에요. 자, 이 동북 구성을 반환했다는 게 뭐냐면은 그 전에 동북 구성을 설치를 했죠. 이제 설치를 했는데 이게 이제 설치를 하게 된 게 <clears throat> 여진족을 격퇴했기 때문이에요. 격퇴. 자, 그거는 별무반하고 관련이 되죠. 자, 그래서 요거는 시기상으로 별무반 창설 뒤의 일이에요. 이제 그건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이자겸의 난이 나오는데, 어, 요 이자겸의 난은 그 여진족이 금나라가 되었을 때랑 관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시기는 이제 금나라가 되기는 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여진족 격퇴, 요게 이제 별무반, 윤관 계시죠? 별무반이고, 그 다음에 동북구성을 설치를 했다가 지금 요 본문의 상황은 그 동북구성을 다시 반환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사 번이었어요. 십이 번 가겠습니다. 밑줄은 이왕의 재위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안성 망이산성에서 준풍 사 년이라는 글씨가 새겨진 기와가 발견되었대요. 자, 준풍이라는 연호를 썼고요. 그 다음에 백관의 공복을 정하고 개경을 황도로 명명했다라는 국강 중심의 통치체제 확립. 자, 준풍 나왔고 공복 정했다 나왔어요. 자, 이분은 바로 고려의 네 번째 왕 광종이죠. 자, 광덕이나 준풍 같은 연호를 사용한 왕이기도 하고 백관의 공복을 정했다. 자, 이런 게 이제 그 광종이죠. 자, 선지에서 답 찾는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 광종하면 노비안검법과 과거제를 통해서 호족의 세력을 약화하려고 노력했던 왕이기도 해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이 뭐 백관의 공복을 정했다, 뭐 개경을 황도로 명명했다. 어, 요거는 그 칭제 건원하고 관련이 있어요.
내가 이, 나, 이 나라의 황제이니라. 뭐 이게 이제 칭제건원인데, 이 개경을 황도, 그러니까 황제국의 수도라고 불렀다 이거죠. 왕국의 수도는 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황도라고 불렀던 거는 이제 고려 내부에서는 광종이 황제가 되었었다는 뜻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다른 선지 보겠습니다. 십이목의 지방관을 파견하였다. 요거는 이제 성종. 자, 대장도감에서 팔만 대장경이 간행되었다. 요거는 이제 고종 때입니다. 몽골 침입 시기인데요. 어, 이제 그 거란 침입 시기 때 현종은 그 초조 대장경을 간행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 초조 대장경이 몽골 침입 시기에 불타 없어지니까 이번엔 팔만 대장경을 간행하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우 이방실 등이 홍건적을 격파하였다. 이거 공민왕 때 일이에요. 홍건적이 많이 들어왔죠. 이때 막 공민왕이 안동까지 피신 가고 막 이랬습니다. 자, 신돈이 전민 변정도감의 책임자가 되었다. 이건 역시 공민왕 때죠. 대표적인 업적으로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 가겠습니다. 다음 상황이 나타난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하고 물었어요. 왕이 명을 내리기를 양계와 오도의 진병 법석에 사용되는 비용은 모두 백성들에게서 나오는 것이다. 이것은 부처를 속이고 하늘을 속이는 것이니 무슨 복이 있겠는가라고 하였다. 이에 중사를 파견하여 내고의 은병 삼백 개를 내어서 여러 도에 나눠줬다라는 겁니다. 자, 양계 오도, 그 다음에 은병 삼백 개. 어느 시기인지 나오죠? 바로 고려입니다. 자, 고려에 볼 수 있는 모습인데 선지 보시면 다 경제 관련된 내용들이요. 어, 고려 시대에 경제 관련된 거는 뭐 몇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인 거는 그 관영상점이 운영됐다. 어, 이게 이제 서적점이나 다점 같은 이런 관영상점들이 운영됐다라는 거고, 국제무역항으로 벽란도가 있었다라든지 활구나 이제 은병, 이제 같은 거죠. 활구 은병이 화폐로 사용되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그 수도의 시장을 감독하는 경시서라는 기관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이 삼 번입니다. 자, 어, 백동화를 주조하는 전환국의 기술자, 이건 개항기 천팔백팔십 년대 시기 이후입니다. 신해 통공 시행 소식에 기뻐하는 난전상인 정조죠. 신해 통공은 금난전권을 폐지한 음, 겁니다. 그러니까 난전상인들 입장에서 이제 금난전권이 없어지면 마음대로 난전을 벌여도 된다. 어, 이게 된 거라 예, 기뻐할 수밖에 없었겠죠. 자, 담배, 인삼 등의 상품 작물을 재배하는 농민이나 물주로부터 자금을 조달받아 광산을 운영하는 덕대, 이런 분들은 전부 조선 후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십사 번 가겠습니다.
자, 다음 자료에 나타난 상황 이후에 전개된 사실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어요. 자, 지원 칠 년 원종이 강화에서 송경으로 환도할 적에 장군 홍문계 등이 나라를 그르친 권신 임유무를 죽이고 왕이 정권을 대체할 수 있도록 했대요. 자, 권신의 가병, 신의군 등의 부대가 승화후를 옹립하고 반역을 도모하면서 미처 강화를 떠나지 못한 신료와 군사들을 강제로 이끌고 남쪽으로 향해, 항해하여 가니 배 행렬이 길게 이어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 전 이게 이 점짜리라고 생각하긴 조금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아, 근데 이제 읽다 보시면 알 수 있는 키워드가 뭐가 있냐면은 이 신의군이 있어요. 자, 물론 그 앞에 보면 강화에서 송경으로 환도한다라는 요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신의군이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권신은 임유무죠. 임유무 가병 그리고 신의군 등의 부대가 승화를 옹립했다. 그리고 반역을 도모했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이제 강화를 떠나지 못한 신료와 군사들을 강제로 이끌고 남쪽으로 항해하여 갔다라고 돼 있어요. 자, 강화에서 송경으로 환도할 적에 신의군, 반역도모 남쪽으로 항해한다. 이거 보면 이제 나와야 돼요. 다만 요 신의군 관련된 게 삼별초구나라는 사실을 알아야겠죠. 이게 이제 좌별초, 우별초, 그리고 또 하나의 부대가 신의군. 이렇게 세 개가 삼별초예요. 그러니까 이 신의군이 어, 삼별초 부대 중 하나지. 이 사실을 알았다면 이게 흐름이 딱 나와요. 강화에서 송경, 즉 개경으로 환도할 때 삼별초, 반역도모. 어, 이게 반역도모라고 써있지만 어쨌든 결국은 항쟁이죠. 지금 강화도를 이제 나와서 신료 군사들을 이끌고 남쪽으로 항해하여 갔다. 이 남쪽이 어디예요? 바로 진도. 그 이후에는 제주도가 되는 거죠. 이제 이 삼별초의 항쟁에 관련된 음, 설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담이지만 여기 나와 있는 요 승화후라는 분은 왕온이라는 분이에요. 이제 이 삼별초 부대가 승화후 왕온을 왕으로 옹립하고 이제 반역을 도모했다. 그러니까 이제 진도로 가서 항쟁을 했다 이거죠. 어, 그래서 요 왕온 이분의 묘소는 지금 진도에 있습니다. 어, 이제 진도에서 이제 삼별초 부대가 항전을 하다가 이때 이제 그 삼별초의 대장이었던 배, 배중손 장군이 죽고 이제 승화후 왕온도 거기서 돌아가시고, 어, 그런 다음에 이제 그 김통경 이제 그 부대장 정도 될 겁니다. 이분이 이제 병력을 수습해서 제주도 항파두리 가가지고 이제 또 다시 항쟁을 하고, 이때는 이제 김방경이 이끄는 여몽연합군에 의해서 이제 완전히 멸, 이제 격퇴 당하게 됩니다. 이제 이 흐름으로 이어지게 돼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에 정답이 있죠. 바로 삼 번. 김방경의 군대가 탐라에서 삼별초를 진압하였다라는 겁니다. 여기 탐라가 제주도라는 사실은 잘 아실 거고요.
그 다음에 요 김방경의 군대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여몽연합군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김윤후가 처인성에서 몽골군을 격퇴하였다. 요거는 이제 강화에서 개경 환도 이전의 일이죠. 예, 김윤후 승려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묘청이 칭제건원과 건국정보를 주장한 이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아, 요거는 아예 전세기의 일이에요. 문벌시대니까. 자, 최충헌이 봉사십조를 올려 시정개혁을 건의하였다. 요게 이제 최씨 무신정권의 시작. 최씨 무신정권 시작이고, 그 다음에 이제 경대승이 정중부 등을 제거하고 권력을 장악하였다. 요거는 이제 처음에 무신정변을 통해서 무신들이 이제 권력을 장악한 후에 계속해서 그 권력자가 바뀌죠. 뭐 이의방, 정중부, 이의민, 경대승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그 권력자가 바뀝니다. 그러다가 이제 최충헌이 정리를 하고 최씨 무신정권 시대가 들어갔는데, 이 최씨 무신정권 시대에 몽골 침입을 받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십오 번 가겠습니다. 다음 대화에 해당하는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은, 자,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자라고 돼 있어요. 자, 공포가 기둥 위에만 있는 주심포 양식 건물로 맞배지붕이다. 자, 현존하는 오래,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에요. 그 다음에 주심포 양식에다가 맞배지붕까지 나왔습니다. 자, 요게 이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을 통해서 찾을 수가 있는데, 어, 이제 고려시대의 건축물을 찾으면 돼요. 그리고, 어, 주심포 양식이 이제 뭐 공포가 기둥 위에만 붙어 있다라는 거였죠. 이제 그, 그거 말고 다른 게 이제 다포 양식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맞배 지붕이라는 거는 간단히 말하면 그냥 종이를 접은 것처럼 생긴 뭐 이런 형태의 뒤쪽도 있고요. 예, 여기는 실선으로 그리고 이렇게 그리는 게 맞겠죠. 이렇게 생긴 지붕이 맞배 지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이 봉정사 극락전이나 예산의 수덕사 대웅전 이런 것들이 맞배 지붕에 해당한다고 보면 되는데요. 이제 사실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라는 데서부터 이 건물은 바로 안동에 있는 봉정사 극락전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두 건물 있잖아요. 이 봉정사 극락전하고 수덕사 대웅전, 이 두 건물은 이제 공, 그 주심포 양식도 맞고 맞배 지붕도 맞아요. 다만 이제 거의 그 시대, 시대상으로는 고려입니다. 둘 다. 둘 다 고려고 같은 양식인데, 다만 요 봉정사 극락전은 십이 세기 정도에 건립된 걸로 추정이 되고, 이 수덕사 대웅전은 그 원간섭기 시기쯤에 건립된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시기상으로는 이 봉정사 극락전이 먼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른 건물들은 조선시대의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십육 번.
밑줄 그은 방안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정부 관학진흥에 힘쓰다 해가지고 최충이 세운 문헌공도를 비롯한 사학 십이 도에 학생이 몰려들어 사학이 크게 융성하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자감 운영이 어려움을 겪게 됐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 하니까 관학을 진흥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라고 돼 있죠. 자, 이 관학진흥하면은 요거는 관련된 왕이 고려의 예종입니다. 관학진흥을 위해서 노력하셨던 분이에요. 어, 이 관학진흥의 대표적인 사례가 뭐가 있냐면은 국자감에다가 전문 칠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음, 양현고. 그러니까 이것만으로도 사실 잘 안 됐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강제로 국자감에 출석해야 하는 규정까지 만들고 어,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정답에 있죠. 음, 일 번이 답입니다. 양현고를 둬서 장학기금을 마련하였다라는 게 이제 그 예종시대의 그 관학진흥책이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뭐 약간 여담일 수도 있는데, 요 최충, 요분 이제 해동공자라고 불렸던 이제 대단한 학자이십니다. 어, 이제 지공거를 지내셨어요. 이 지공거라는 거는 이제 고려시대 과거를 주관했던, 어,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이제 굉장히 학식과 그 신망이 높아야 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지공거 최충 이분이 이제 과거 시험을 주관하고 시험 문제도 직접 내시고 막 이래가지고 이제 과거 합격자들을 뽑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그 좌주와 문생, 그 스승과 제자 같은 이제 그런 관계 비슷하게 됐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벼슬길에 들어서게 되면은 이제 지공거였던 사람이 이제 본인을 끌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을 합격시킨 그 시험 감독관이 이제 선생이 돼서 본인의 그 벼슬길을 계속해서 뒤를 봐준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지공고 출신 분들이 은퇴를 하셔가지고 사학을 설립을 해요. 그러면 당연히 학생들이 몰려가죠. 아니, 지금으로 따지자면은 그 공무원 시험 출제하신 분이 이제 공무원 학원을 오픈한 거예요. 당연히 안 가겠습니까? 가야죠. 예, 그래서 이제 사학이 굉장히 육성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정부에서 대응 방식으로 관학을 진흥하게 했다. 어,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서원을 세워서 후진 양성과 선현 제향에 힘썼다. 이건 이제 조선시대죠. 그리고 저 서원을 세운 거는 사림이에요. 사림. 자, 초계 문신제를 시행하여 문신들을 재교육하신 분, 정조. 자, 만건당을 설립하여 원예학자들과 교류하게 하였다. 요거는 이제 고려의 충선왕입니다.
어, 다만 요 만권당에서 학자들하고 교류했던 학자는 대표적으로 이제현 같은 이런 신진사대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자, 경당을 설치하여 청소년들에게 활과, 아니, 글과 활쏘기를 가르쳤다. 이건 이제 고구려 시대입니다. 경당은 지방의 교육기관이죠. 어, 중앙의 교육기관은 태학, 소수림왕이 설립하신 태학입니다. 자, 십칠 번 갈게요. 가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것은 마천목을 좌명공신에 봉한다는 녹권인데, 마천목은 제이 차 왕자의 난 당시 회양공 이방간과의 치열한 전투에서 가가 승리할 수 있도록 앞장섰다. 자, 누군지 아시겠죠? 가, 바로 왕자의 난을 일으켰던 조선의 태종 이방원입니다. 자, 권력의 화신. 그러니까 그 국왕 중심의 정치 체계를 구축했던 왕이에요. 음, 대표적인 게 이제 뭐 육조 직계제라든지, 어, 사간원 독립, 요런 게 이제 여기 손꼽힙니다. 정답은 사 번이에요. 어, 태종 이방원은 조선시대의 모든 왕들 중에서 유일하게 과거 시험에 급제했던 왕이에요. 그러니까 조선이라는 나라가 세워지기 전에 고려 말기에 과거 시험에 급제를 했던 신진사대부입니다. 말 그대로 예, 신진사대부 중에 한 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조선에 건국하고 나서 왕이 된 후에도 그 신하들의 그 학술적인 논리에 전혀 밀리지가 않았어요. <laughs> 본인이 과거 급제를 해서 이제 뛰어난 학식을 인정받은 학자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뭐 육조 직계제 같은 이런 국왕 중심의 정치 제도를 정확하게 확립할 수 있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과전을 혁파하고 직전을 설치하였다. 요건 이제 세조입니다. 본문에 나온 요 태종과는 할아버지 손자 관계예요. 자, 최무선의 건의로 화통도감을 두었다. 요건 이제 고려 말기의 우왕이에요. 자, 어영청을 중심으로 북벌을 추진하였다. 요거 효종입니다. 북벌을 추진한 건 효종인데, 다만 요 어영청, 요건 이제 오군영 중 하나예요. 어, 훈련도감은 선조 때 설치가 됐고, 그 다음에 인조 시기에 오면 어영청, 총융청, 수어청 이 기관들이 설치가 돼요. 그리고 숙종 때 가면 금위영, 이렇게 해가지고 총 다섯 개의 오군영 체계가 만들어집니다. 그 중에 어영청은 이제 효종 시기에 오면은 북벌을 추진하는 그런 군사 조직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궁중음악을 집대성한 악학궤범, 어, 성종이죠. 경국대전 그리고 악학궤범 뭐 이런 게 있었다. 기억하십시오. 십팔 번 가겠습니다.
자, 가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이게 뭐 쭉 읽어보시면 처음에 김종직이라는 이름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후학 중에서 뭐 김굉필과 정여창 같은 이는 도학으로 명성이 있었고, 김일손, 유호인 등은 문장으로, 자, 연산군 때 유자광, 이극돈 등이 주도한 가가 일어났을 당시 김종직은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화가 그의 무덤까지 미치어 부관참시를 당하였다. 자, <clears throat> 김종직이 부관참시를 당한 가사건인데, 아니, 사실은 요 김종직 하면은 나와야 되는 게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조의제문입니다. 김종직 하면 조의제문, 그리고 요거는 무오사화죠. 가에 들어갈 게 바로 요 무오사화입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지금 말씀드린 거에 나왔어요. 이 번이 답입니다. 조의제문이 발단이 되어서 일어났다. 이게 이제 무오사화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여기 나와 있다시피 김종직은 사실 무오사화 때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부관참시, 이게 뭐냐면 무덤에서 시신을 꺼내가지고 목을 자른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굉장히 좀 그 말년까지도 화를 입으셨다 이거죠. 제가 그리고 여기 뭐 김굉필, 김일손 여기 밑줄을 그어놨는데, 요 김일손 이분이 이제 이 무오사화 때 이 탄압당한 사림 중 한 분이에요. 이분은 무오사화 때 탄압을 당했고, 요 김굉필 이분은 갑자사화 때 탄압을 당합니다. 연산군이 그 폐비 윤씨 사사 사건의 전말을 알, 알게 된 이후에 이제 관련자들을 처형을 했는데 그 중에 이제 김굉필이 있었어요. 이거 시험에 가끔 정답선지로 나옵니다. 기억해 두시면 되겠어요. 자, 계유정난의 배경이 되었다. 어, 계유정난은 이제 수양대군이 이제 정권을 잡는 그런 사건이죠. 김종서나 황보인 같은 이런 분들을 죽이고 이제 정권을 장악하는 이런 사건이었습니다. 자, 반정공신의 위훈 삭제를 주장하였다. 요 주장하신 분은 조광조. 그리고 이게 이제 나중에 기묘사화의 발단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윤임 일파가 제거되는 결과를 가져왔다. 자, 윤원형 소윤, 윤임 대윤, 이 두 윤씨 세력이 서로 이제 싸웠던 어, 요런 거, 을사사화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동인이 남인과 북인으로 나뉘는 계기가 되었다. 아, 요거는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처음에 사림이 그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어요. 동인, 서인.
이 나뉘는 계기가 뭐냐면 선조 때 이조 전랑의 그 임명을 둘러싸고 이제 대립하는 세력들이 생겼어요. 그들이 이제 동인과 서인 이렇게 됐습니다. 이조 전랑의 그 임명을 둘러싼 거예요. 왜냐하면 이조 전랑이 인사권을 갖고 있었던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여기다 이제 누구를 앉힐 것이냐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다는 거죠. 그래서 동인과 서인이 나눠졌는데 이 동인들이 나중에 그 탄압을 좀 받아요. 기축옥사로. 기축옥사를 통해서 탄압을 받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약화돼요. 그때 요 기축옥사에 앞장섰던 인간이, 아니, 분이 누구냐면 서인의 정철입니다. 가사문학의 대가인 송강정철. 이분이 이제 기, 기축옥사를 주도해가지고 동인 세력들을 날려버려요. 근데 이 정철 등 서인들이 그때부터 이제 그 중앙 정계에 좀 더 이렇게 세력이 컸겠죠. 그래서 이제 정치를 이끌어 오다가 이 서인 쪽에서 이제 정철이 주도한 건저희 사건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까지 외우실 필요는 없, 없습니다. 이 건저희 사건이라는 건 뭐냐면은 선조한테 이제 전하, 이제 그 세자를, 후계자를 정하셔야 할 때입니다. 이, 이거를 이제 건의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당시에 선조는 그 후계자를 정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뭐 정치적인 판단이 있었을 거예요. 단지 뭐 내가 아직까지 이렇게 멀쩡한데 무슨 놈의 후계자냐 이런 건 아니고 이제 아마 관련된 정치적 판단이 있었겠죠. 물론 세조가 조금, 아, 저, 저 선조가 조금 독특한 사람이기도 했고. 그래서 이 정철이 뭐 그런 거를 이제 눈치 없이 건저희 사건, 건저희를 꺼내요. 전하, 이제 세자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니까 이제 선조가 기다렸다는 듯이 정철을 날려버려요. 그러니까 이 기축옥사를 정철이 주도하게 한 것도 선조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철은 선조의 손바닥 위에서 놀아난 사람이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어쨌거나 이 건저희 사건을 통해서 정철을 중심으로 한 서인들이 날아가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요 동인들이 이제 세력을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던 동인들이 이 건저희 사건의 서인 처벌 문제를 두고, 야, 저 서인들 어떻게 처벌할까? 이 처벌 문제를 두고 남인하고 북인으로 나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다 어떤 한 가지 중요한 사건에 대한 그 처리 문제를 두고 나뉘게 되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뭐 동인 서인 분화랑 그 다음에 동인이 남인 북인으로 분화됐다 정도는 중요한데요. 뭐 건저희 사건 때문에 분화가 됐다 뭐 이런 것까지는 사실 뭐 그냥 참고만 하셔도 됩니다. 십구 번. 가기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어요. 자, 서울 살며 벼슬한 자들의 모임을 경제소라고 했는데, 경제소에서는 고향에 사는 유력자 중에 강직하고 명석한 자들을 선택하여 가해두었다. 자, 바로 유양소입니다.
자, 이 유, 유향소라는 걸 여기서 바로 알 수가 있으면 좋겠어요. 향리의 범법 행위를 규찰했다. 그리고 풍속을 유지하였다라는 큰 역할을 한 곳입니다. 그 유향소의 또 다른 설립 취지는 요 두 번째 본문에 나와 있어요. 이제 백성들의 일에 뜻을 둔다 하여도 먼 곳까지 상세히 살필 겨를이 없다 보니 각 지역에서 충성스럽고 부지런한 사람을 뽑아서 그 지역의 기강을 맡도록 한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자치적인 성격을 갖게끔 한 그 중심의 기구가 유향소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정답 찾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유향소라는 게 나왔다면 좌수와 별감을 선발했다라는 이 번이 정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주세붕이 설립한 거는 이제 서원이죠. 백운동 서원을 설립하셨는데 이 백운동 서원이 나중에 이제 사, 사, 사액을 받으면서, 예, 그러니까 정부로부터 그 토지와 노비를 받으면서 소수 서원으로 이름을 바꿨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중앙에서 교수와 훈노를 파견하였다. 이거는 향교입니다. 지방의 국공립 교육기관은 향교, 지방의 사립교육기관은 서원이었어요. 자, 대성전을 세워서 성현의 제사를 지냈다. 성균관이죠. 자, 흥선대원군에 의해서 대부분 철폐된 건 역시 서원입니다. 자, 이십 번 가겠습니다. 가해당하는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은, 자, 세조 때 축조하였으며 현재 국보로 지정되어 있고 대리석으로 만든 탑의 각 면에는 부처, 보살, 천인상 등이 새겨져 있대요. 이 탑 근처에 살던 박지원, 이덕무 등이 서로 교류하여 이들을 백탑파라고 부르기도 했다. 그런 말이 있죠. 자, 세조 때 축조했다라는 데서 알 수도 있고요. 어, 다른 선지들의 탑들을 다 찾아서 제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만 이제 요 대리석으로 만든 탑으로 제가 이제 제일 먼저 떠오르는 탑은 사실 여기 나온 문제는 아니고 경천사지 십 층 석탑이요. 근데 이 경천사지 십 층 석탑은 고려시대에 지어졌습니다. 원나라의 영향을 받아서 십 층이 된 거죠. 자, 근데 지금 여기선 세조 때 축조했다고 그랬기 때문에 고려시대가 아니란 말이에요. 대신에 이 경천사지 십 층 석탑과 모양이 굉장히 그 유사하게 생긴 탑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원각사지 십 층 석탑이에요. 이제 이 문제는 바로 원각사지 십 층 석탑을 찾으면 되는데 이 두 탑은 모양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이제 그걸 통해서 찾아줘도 괜찮아요. 일 번이 정답입니다. 어, 경천사지 십 층 석탑은 서울의 그 용산 쪽에 국립중앙박물관 가시면 중앙복도 맨 끝편에 서 있어요. 그리고 원각사지 십 층 석탑은 현재 종로의 탑골공원에 있습니다. 어, 원각사지 십 층 석탑은 이제 유리로 된 관 안에 이렇게 쌓여 있어요. 산성비를 맞으면 대리석이 녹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 있는 요 탑은 뭐 워낙 유명한 탑입니다. 미륵사지 석탑.
미륵사지 석탑. 미륵사를 창건한 분은 백제의 무왕이죠. 이 석탑도 백제의 탑입니다. 다만 이건 처음에는 선화공주가 지었다라고 알려져 있었는데 어, 여기서 나왔던 사리봉영기를 보니까 그 왕후께서 지은 건 맞는데 그 왕후가 백제의 사택 적덕의 따님이다. 이런 명문이 들어있었다라는 거죠. 자, 삼 번에 있는 요 탑은 다보탑, 신라입니다. 통일신라죠. 자, 사 번의 이 탑은 정림사지 오 층 석탑이요. 백제입니다. 아, 정말 이건 카리스마가 느껴져요. 왠지 여기서 가서 봤을 때 내 자신이 뭔가 압도당하는 기분이 들었다? 뭐 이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자, 오 번은 가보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지금은 어렵습니다. 영광탑이에요. 발해. 자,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이십 번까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는 또 다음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